얄리의
은밀한 취미. 개인적으로 아웃도어 활동을 참 좋아합니다. 인라인 스케이트는 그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예전보다 인기가 많이 줄어서 아쉽긴 하지만 여전히 프리스케이팅으로 도심과 전용 도로를 달리면 참 즐겁습니다. 그런데 이런 활동들을 잘 기록해주고 분석해줄 수 있는 전자기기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준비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얄리입니다. 개인적으로 다양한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합니다. 그중 요즘에는 인라인 스케이팅과 등산을 주로 즐기죠. 그 외에도 매력적인 아웃도어, 인도어 활동들이 참 많은데요. 이 활동들을 잘 기록해줄 수 있는 녀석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이 Amazfit의 티랙스 프로와 함께 해볼게요. 본격적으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은 언제나 즐겁습니다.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비닐을 얼른 벗겨줍니다. 그리고 박스를 열어보니 오늘의 주인공 티랙스 프로가 등장합니다. 주변 액세서리는 전용 충전기가 들어있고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구성품은 참 심플하죠? 한때 시계 수집을 참 좋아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딱 두 개만 갖고 있네요. 하나는 점잖게 옷을 입을 때 주로 착용하고요. 하나는 평상시에 주로 착용하는 녀석이랍니다. 요 사이에 이 티랙스 프로가 과연 낄 수 있을까요? 아웃도어 활동에 초점 맞춰 설계된 이 티랙스 프로는 어메이즈핏 핵심 라인업 중 하나입니다. 제조사는 샤오미 미밴드를 만든 화미입니다. 이 화미의 어메이즈핏 라인업 중 GTR, GTS가 성공을 거두면서 티랙스 시리즈로 이어져 온 것이죠. 그럼 티랙스 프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오늘의 주인공인 티랙스 프로입니다. 화면의 제품은 블루 색상이에요. 기본 알 크기는 지름 5cm 정도 되고요. 액정은 1.3인치 HD AMOLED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웃도어에 초점을 맞추었기에 무게는 58g으로 매우 가볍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G쇼크 스카이 콕핏 메탈 밴드와 비교하면 확실히 무게 차이가 있죠. 제조사에서 어필하고 있는 주요 특징들을 간편하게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밀리터리 스펙 인증을 통해 내구성을 검증했다고 하고요. 4개 위성 시스템을 통해 위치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100개 이상의 스포츠 모드를 지원하고요. 100m 방수 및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합니다. 18만원대 가격임에도 저 기능들이 원활하게 동작되면 대박일 텐데 과연 그럴까나요? 이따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남성적인 외형을 갖는 시계를 참 좋아합니다. G쇼크 스카이 콕핏이 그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스마트워치의 경우 사실 다양한 기능들에 한번 써볼까 했었지만 항상 뭔가 아쉬운 외형의 구입을 망설였었습니다. 참고로 보통 베젤을 붙여 아쉬움을 달래기도 하죠. 그런데 오늘 살펴보고 있는 티랙스 프로는 나름 남성적인 외형을 갖고 있습니다. G샥의 스카이 콕핏과 외형적인 부분만 놓고 보았을 때 아주 조금은 어설프긴 하지만 스마트워치임에도 베젤 부위도 나름 메탈릭하게 코팅을 해놓았고 디자인도 나름 아웃도어 느낌나게 설계해 놓긴 했습니다. 밴드의 경우 다음과 같이 실리콘에 TPU가 혼합되어 이루어져 있는데요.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짱짱하긴 합니다. 그리고 고정 클립 안쪽에 걸쇠가 하나 더 있어서 한 번 더 밴드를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실제 착용해보면 피부와 맞닿는 밴드 부위가 보들보들한데요. 실리콘 재질 특성상 땀이 나거나 물이 묻으면 밀착되어 달라붙는 현상은 당연히 발생합니다. 그래도 운동 시에는 가벼운 실리콘 밴드가 좋긴 합니다. 사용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초반에만 세팅해 놓으시면 딱히 설정할 게 없습니다. 가장 먼저 액정과 뒷면 광센서에 붙어있는 보호필름을 떼어냅니다. 그리고 충전 케이블을 시계 뒷면에 부착하여 충전을 진행합니다. 참고로 최초 충전 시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된 상태에서 시작되니 참고해주세요. 충전이 어느 정도 되었다면 충전 케이블을 분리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QR코드가 등장하는데요. 해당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인식시키면 어메이즈핏 어플인 Zepp으로 바로 연결되며 바로 설치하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회원가입을 하신 뒤 로그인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의 블루투스를 활성화한 뒤 본인 프로필을 입력합니다. 그런 뒤 티랙스 프로와 연동을 시켜줘야 하는데요. 시계를 클릭한 뒤 QR코드가 있는 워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시계의 QR코드를 찍으면 시계가 검색이 되고요. 시계에서 확인을 클릭하면 연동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업데이트를 진행해줍니다. 모든 업데이트가 완료되었다면 시계에서 다음과 같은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Zepp 어플에서도 시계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알차게 활용하시면 된답니다. 심플하죠? 액정의 경우 AMOLED가 장착되어 있어 야외에서도 선명합니다. 물론 자동 밝기 설정 가능하고요. 각도에 따라 표면 반사가 존재하기는 하는데요. 크게 불편한 수준은 아닙니다. 화면 위쪽을 슬라이딩하면 기본 메뉴 창이 뜨고요. 다음과 같이 손전등, 화면 밝기 조정, 스마트폰 진동 주기, 방해금지, 절전 모드, 극장 모드, 설정 메뉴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어두운 곳에서 액정 밝기를 최소화시켜주는 극장 모드를 가장 많이 활용합니다. 시계 우측을 슬라이딩하면 심박수, 운동 등 다양한 메뉴들이 등장합니다. 쭉 내려보면 정말 다양한 메뉴들이 존재하는데요. 사실 사용하는 메뉴만 사용하게 됩니다. 참고로 목록 편집 기능은 시계 자체에는 없지만 Zepp 어플에서 프로필 내기기에 접속해보면 다음과 같이 편집이 가능하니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슬라이딩하면 오늘 활동 목표 체크가 가능합니다. 물론 목록 편집을 통해 자주 체크 가능한 항목 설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계 좌측을 슬라이딩하면 카톡, 부재중 전화 등 알림 메시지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핵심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스포츠 모드의 경우 Select 버튼을 누르면 등장하는데요. 진짜 다양한 종목들에 대한 운동 데이터 기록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 또한 너무 많아서 본인이 즐겨하는 항목만 최상단에 놓고 이용하게 되더군요.
어떤 운동 데이터들이 기록되는지는 이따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참고로 기본 메뉴에 원하는 종목이 없더라도 설정에 들어가 보면 카테고리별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웬만한 종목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참, 화면을 슬라이딩하지 않아도 측면에 Up, Down, Select, Back 버튼을 눌러도 각 메뉴에 진입 가능합니다. 스마트워치의 경우 배터리 절약을 위해 평상시에는 화면이 꺼져 있다가 이와 같이 시계를 보기 위해 손목을 꺾으면 화면이 커지게끔 설정되어 있는데요. 스마트워치 특성상 약간 반박자 느리게 켜지는 부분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요건 사용하시다 보면 익숙해지시긴 할 거예요. 참고로 Zepp 어플에서 이와 같은 경로로 들어가면 디스플레이 관련 설정 또한 설정 가능합니다. 이제 시계와 연동되어 있는 Zepp 어플을 한번 살펴볼게요. Zepp 어플 메인 화면에서는 간략한 정보들을 다음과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즐기기를 클릭하면 알람, 일정, 기기 찾기 등 다양한 편의 메뉴 설정이 가능하고요. 프로필을 클릭하면 다양한 설정들이 가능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내 기기 메뉴인데요. 접속해보면 내 티랙스 프로에 관련된 다양한 설정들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스토어에 접속하면 다양한 UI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수가 아직 많지는 않습니다. 알림에 들어가 보면 카톡, 전화, 문자 등에서 수신할 알람들을 개별적으로 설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건강 모니터링에 접속하면 심박수, 수면과 관련한 설정이 가능하죠. 참고로 다양한 기능들을 짧은 주기로 사용할수록 배터리 소모가 심해집니다. 그리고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을 클릭해보면 운동과 관련한 다양한 데이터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인라인 스케이팅을 자주 즐기는데요. 이렇게 요일별로 데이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티랙스 프로를 손목에 낀 상태로 수면을 취한 뒤 이와 같이 수면 패턴을 확인해 보기도 하는데요. 자주 사용하면 배터리 소모가 커지니 가끔씩 본인 수면 패턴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는 일찍 좀 자라고 하는군요. <laughs> 그럼 오늘의 주인공 티랙스 프로 과연 돈 값어치 하는지 테스트 해봐야겠죠? 첫 번째로 2주 동안 인라인 스케이팅을 즐기면서 테스트 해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탄천길 로드를 참 좋아하는데요. 요건 지난주에 탄천 로드를 실시했던 데이터들입니다. 티랙스 프로를 사용하기 전에는 이렇게 리라이브 어플을 주로 활용하여 주행 데이터들을 기록해왔었는데요. 해당 어플 전반적으로 만족스럽긴 한데 가끔 GPS가 문제 있을 때는 기록을 잘 못하기도 하더군요. 그럼 티랙스 프로를 통해 기록된 데이터들을 Zepp 어플을 통해 살펴볼게요. 기본적으로 주행 노선이 지도상에 정확하게 표기가 됩니다. 물론 3D는 아니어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추가적으로 운동시간, 평균 속도, 심박수 등의 정보들을 제공해주고요. 또한 시간 구간별 속도를 확인할 수 있어서 장거리 주행 시 보다 체계적으로 기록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심박수 상태, 주행 코스의 고도 또한 점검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고도 데이터는 등산이나 산악자전거 이용 시 더 유용하게 활용 가능하겠네요.
앞으로 동해안과 경북 산간 지역에는 최고 120mm의 많은 비가 내리겠고요.
두 번째로 비가 오는 날이면 칼로리를 태우기 위해 실내 운동을 하는데요. 저는 오큘러스 퀘스트 2의 핏XR이라는 복싱 게임을 주로 즐깁니다. 보통 어려운 난이도로 30분 정도 즐기면 완전히 지쳐버리는데요. 이때도 티랙스 프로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끝낸 후 Zepp 어플에서 기록들을 살펴보면 기본적으로 소모된 칼로리를 확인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심박수, 운동시간, 유산소 운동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간별로 심박수 변화 및 강도별 유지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토대로 운동의 강도를 조절하는 데 많은 도움받고 있습니다. 오늘 만나본 어메이즈핏 티랙스 프로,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큰 강점을 보이는 스마트워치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저는 인라인 스케이팅과 복싱에 대해서만 테스트해보았기에 모든 종목에 대해 만족감을 줄 거라 감히 얘기는 못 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GPS 정확도가 매우 높아서 위치 이동이 많은 스포츠 종목에서는 큰 만족을 줄 거라 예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배터리의 경우 완충 후 거의 10일 정도 사용 가능하네요. 물론 심박수 체크 등 다양한 기능들을 지속 사용하게 되면 배터리 소모는 자연스레 빨라집니다. 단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알림 부분인데요. 카톡이 왔을 때 답장 등은 불가능합니다. 단지 알림 체크만 가능하죠. 또한 액정 내구성의 경우 밀스펙을 통과하긴 했지만 그래도 전자시계의 특성상 아웃도어 활동 시 주의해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도 요 녀석 약 18만 8천원이라는 가격에 만족스러운 만듦새와 다양한 운동 건강 기록 관련 기능들을 탑재한 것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라 판단됩니다. 참고로 2차 완판을 기록했고 현재 3차 입고 완료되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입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나요? 이상으로 은밀한 취미의 얄리였습니다.
얄리의.
은밀한 취미.